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주 십 분 메시지 말씀을 전하게 된 안병룡 선교사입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을 통해서 말씀을 선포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을 더욱 알아가고 은혜가 충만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어찌하여 형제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아멘. 마태복음 오 장부터 오늘 본문 말씀인 칠 장은 예수님의 산상수훈 말씀입니다. 산상수훈의 말씀 중에 오 장과 육 장을 통하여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며 지켜야 할 여러 규범들과 자세에 대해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칠 장에 와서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살아가야 하는 새로운 삶의 구체적인 방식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하여 예수님은 다른 사람을 함부로 비판하지 말 것을 강력히 권면합니다. 예수님께서 이같이 가르침 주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의 핵심은 상대방을 배려하고 사랑, 사랑하는 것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비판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일 절에서 예수님이 뭐라 말씀하시죠? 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당시 유대사회는 율법이나 자신들이 만든 규범대로 이웃을 정죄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예수님이 말하는 비판은 옳고 그름을 구별하는 정당한 판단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러한 비판은 필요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이 하지 말 것을 권면하는 비판은 유익하고 지혜로운 선과 악의 구별이 아니라 이해심이나 동정심이 전혀 없이 상대방을 정죄하는 교만한 태도를 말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서로에게 덕이 되지 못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 비판받는 것을 좋아하는 분이 계십니까? 아마 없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비판은 어떤 뜻일까요? 사전적 용어로는 현상이나 사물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 밝히거나 잘못된 점을 지적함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 비판함을 원어로 보면 크리노라 표현되어 있는데 그 의미는 분리하다, 판단하다, 결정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판이라는 용어를 정리하면 남의 잘못을 지적하고 판단하는 것이 바로 비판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비판하시지 말라고 말씀할까요? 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여러분, 이 절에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가 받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고 그 헤아림으로 헤아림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상대를 향한 비판과 헤아림 모두 하나님에 의하여 나 자신에게 되돌아올 것을 보여줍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비판에 대하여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까요? 상대를 비판하기 앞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먼저 돌아보아야 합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어찌하여 형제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아멘. 예수님은 비판하기에 앞서 자신의 눈 속에 들보가 있음을 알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다른 사람의 잘못에 대해서는 잘만 지적하지만 오히려 나 자신이 가지고 있는 더 큰 잘못, 마치 들보 같은 것에 대해서는 깨닫지 못하는 자가 많음을 지적합니다. 내 눈 속에 들보가 있다는 것은 아주 큰 견고하고 단단한 게 내 안에 박혀서 내가 앞을 볼 수 없도록 만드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내 눈 속에 들보가 있으면 상대방을 제대로 보지 못하게 됩니다. 따라서 내 안에 있는 죄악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내 안에 있는 연약함을 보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사랑의 마음으로 바라보지 못하고 가혹한 마음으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사실을 인지하며 상대방을 대하여야 합니다.
가지전 가전 여러분, 우리가 색안경을 쓰고 있으면 세상에 있는 다른 것의 색깔을 올바, 올바르게 구별하기 힘들듯이 내 안에 들보가 있으면 상대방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하게 됩니다. 사 절 말씀을 다 같이 보겠습니다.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아멘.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로 인해 내 안에 있는 연약함이 오히려 상대방을 비판하게 되는 것이 되고 공격하는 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 자신을 먼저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더 큰 결점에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작은 결점을 가진 자들을 향해 조롱하고 비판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내 안에 있는 들보를 먼저 빼내야 합니다. 다음 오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외식하다는 표현은 당시 남들에게 보이기 위해 금식하거나 자신의 행위를 과장하여 타인으로부터 존경받으려는 자를 지칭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이 단어가 오 절에도 쓰인 것은 자신의 죄는 깨닫지도 않고 회개하지도 않으면서 남의 잘못된 점만 지적하고 비판하는 그릇된 행위를 지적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자신의 죄는 인정하지도 않고 타인에 대하여 무책임하게 공격을 가하는 이들을 위선자로 표현하셨습니다. 그리고 오 절 말씀에서는 우선적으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 말씀해 줍니다. 예수님은 다른 사람을 충고하고 비판하는 것이 결코 잘못된 행위라고 말씀하지는 않으셨습니다. 단지 자신은 큰 허물을 가진 채 사랑 없이 무책임하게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것을 지적하시면서 먼저 나의 죄를 회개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것을 권면합니다. 그래야지만 내 눈이 잘 보이게 되어 남의 눈 속에 있는 들보도 빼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다른 사람을 함부로 정죄하고 비판해서는 안 되지만 죄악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대처하고 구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아멘. 성경에서는 이방인이나 성도들에게 위해를 가하는 유대인 혹은 거짓 선지자를 개에 비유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돼지는 유대인에게 있어서 불결한 동물로 취급되었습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은 거룩하고 진주와도 같은 복음의 가치를 모르는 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복음을 짓밟을 뿐만 아니라 이를 전하는 자들까지도 해칠 위험성이 있다는 사실을 알려줍니다. 가지장 가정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는 먼저 다른 사람을 사랑으로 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하기에 내 안에 있는 들보는 잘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른 지체를 함부로 정죄하고 비판하는 것을 조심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주변 지체들을 사랑하고 헤아려 주는 것입니다. 가지장 가정 여러분 삶 가운데 이러한 예수님의 사랑이 넘쳐서 승리하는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